제가 여러 소개를 하는 것보다 우리 교수님 강의를 조금 더 듣는 게 나을 듯 합니다. 우리 김누리 교수님을 큰 박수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비포장이더라고요. 근데 끝이 없어. 올라오다 보니까. <laughs> 저는 사실은 교육을 개혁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어, 한국 교육은 혁명을 해야 돼요. 혁명을. 오늘 올라오면서 아, 여기 올라오시는 분들은 혁명할 마음의 준비가 되셨겠다. 이 정도 길을 뚫고 오려면. 에? 그래서 그런 <laughs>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반갑고요. 또 이렇게 아주 특이한 그러한 공간에서 만나니까 더 반갑고요. 예. 그냥 여기 같이 있는 것만 해도 왠지 뭔가 결의를 해야 될 것 같은 <laughs> 세상을 바꿀 결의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고요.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굉장히 좋은 상태예요. 지금 제가 굉장히 기분이 좋은 상태고요. 사실은 제가 오늘 열 시에 곧 나올 책의 마지막 최종 교정을 남기고 왔어요. 예, 그래서 저를 봐서는 사실은 굉장히 <laughs> 기분이 좋은 상태고요. 예, 예, 그래서 아마 다음 주에 나올 겁니다. 지금 제가 최종을 받기 때문에 뭐 표지니 뭐니 이런 거 다 끝나 있고요. 그래서 십팔 일 날, 요 다음 주 월요일이네요. 그러니까 십팔 일 날 나온다고 합니다. 책의 제목은 경쟁교육은 야만이다. 네, 경쟁교육은 야만이다. 우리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지금 다 우리가 경쟁교육을 받았고 또 우리 아이들도 경쟁교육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시키고 있지만 그게 야만이에요. 지금 한국 사회는 사실은 전 세계에서 가장 야만적인 사회예요. 왜 그렇겠어요? 전 세계에서 지금 한국처럼 이런 경쟁교육을 시킨 나라는 없어요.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심각한 경쟁교육을 시킨 나라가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 사회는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졌는데 여기 사는 사람들이 거의 야만인이에요. 불행히도 사실 야만인이 다 돼버렸어요. 지금 의사들 하는 행태 보세요. 어느 나라 엘리트가 저런 엘리트가 있어요? 저런 야만인은 전 세계에 없어요. 의사 수를 늘린다고 데모하는 의사는 지구상에 한국밖에 없어요.
어떻게 저렇게 노골적으로 자신들의 집단적인 이기심을 이렇게 뻔뻔하게 드러내요? 어떻게 저런 인간들을 우리가 길렀을까요? 우리 교실에서 완전히 야만인들을 지금 길러내고 있어요. 한쪽에서는 아주 극단적으로 미성숙하고 오만하고 거의 파렴치한 이런 엘리트들을 지금 길러내고 있고요. 다른 쪽에서는 거기에 끼지 못한 대다수의 아이들은 평생 열등감을 내면하고 살아가요. 세상에 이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한국 교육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근본적으로 바꾸지 않으면 한국 사회는 좋은 사회가 될 수가 없어요. 한국 교육이 완전히 한국 사회 망치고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제가 좀 주로 드리고요. 그 다음에 대안이 있는가? 전 그 대안을 제가 대안이라고 보는 사례가 독일이에요. 제가 독일 교육을 보면서 느낀 걸 중심으로 독일이 우리에게 주는 어떤 영감 같은 게 뭔지 이런 걸 같이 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좀 토론을 하죠. 아까 말씀드린 그 책, 그 책이 제가 첫 문장이 이거예요. 세계 최악의 경쟁교육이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다. 첫 문장이고요. 두 번째 문장이 우리 아이들을 불행하게 하고 우리 사회를 병들게 하고 우리나라를 망하게 하고 있다. 그렇게 썼어요. 그 얘기가 사실은 그 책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우리 아이들을 불행하게 한다. 우리 아이들을 어느 정도 불행하게 하나요? 어느 정도 우리 아이들이 불행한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불행한 건 알죠? 지금 한국에서 <laughs> 태어났다는 이유로 우리 아이들처럼 이렇게 불행한 유년기, 아동기, 청소년기를 보내는 이런 아이들 없어요. 어느 정도 불행한 거예요? 예, 그것은 이미 여러 나라에서 한국 교육을 보고 나서 사실상 거의 경악을 했어요. 경악을. 이게 교육이냐. 왜 우리나라를 교육을 관심을 가지고 왔을까요? 취재하러. 피사 때문에요. 피사. 피사라고 들어보셨어요? 피사.
이게 예, 국제, 국제 수학능력 그 비교하는 수학능력 시험이에요. 한국이 피사 강국이에요. 한국, 일본, 핀란드. 이 세 나라가 전통적인 피사 강국이에요. 독일, 스웨덴, 또 어, 프랑스 이런 나라들은 한 중위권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한국이란 나라, 또 일본, 핀란드 이런 데가 피사의 수준이 높은가, 성적이 높은가, 이것 때문에 이제 유럽에서도 좀 관심을 가진 거고요. 그래서 한국 교육을 취재하러 많이 왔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한두 개를 소개하면, 프랑스에서는 르몽드, 르몽드지가 왔어요. 르몽드는 뭐 프랑스에서 가장 권위 있는 그러한 신문이고요. 사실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권위 있는 신문에 속하는 게 르몽드예요. 르몽드에서는 이천십삼 년에 와서 한국 교육을 취재하고 내린 결론이 이거예요. 제가 그대로 인용할게요. 한국의 학생들은 전 세계에서 가장 불행한 아이들이다. 이래서 가장 불행한 아이들이. 한국의 교육은 가장 경쟁적이고 가장 고통을 주는 교육이기 때문이다. 이래서요. 그래서 제가 그거 보고 좀 놀랐어요. 아니, 그걸 집중 취재를 했다 그러지만 어떻게 짧은 시간에 그런 걸 알아냈을까? <laughs> 그거 알기가 쉬운 게 아니잖아요. 네. 그리고 그런 권위 있는 신문에서 그 정도의 단정적인 표현을 하려면 굉장한 확신이 있지 않으면 어려운 거죠. 네? 가장 불행한 아이들이다. 이런 표현은 쉽게 쓸 수 있는 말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충격을 받은 거예요. 이 사람들도. 그 말이 어떻게 그렇게 정확하게 맞는가 하는 걸 보고 저도 놀랬고요. 독일에서는 방송사가 왔습니다. 방송사. 국영방송사가 왔어요. 독일은 국영방송이 일, 이, 삼이 있는데 국영 삼 방송이 와서 취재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어떤 결론을 내렸을까요? 독일은 사실은 이것은 교육이 아니다 하는 게 그들의 결론이에요. 이걸 교육이라고 부를 수가 없다. 이것은 일상적인 학대, 인권유린. 이걸 어떻게 교육이라고 부를 수 있느냐 해서 교육에서는 이 프로그램을 교육 프로그램으로 찍, 찍으려고 했는데 내보낼 때는 이걸 교육 프로그램으로 내, 내보낼 수 없다는 게 방송사 내부의 결론이었대요. 그래서 인권 프로그램으로 내보냈답니다. 인권 프로그램으로. 어? 일상적으로 인권을 유린하는 교육이라는 이름으로 이런 나라가 다 있다. 지구상에. 그렇게 나갔다는 거예요. 저는 사실 백 퍼센트 이해해요. 왜냐하면 결국 아동, 학생들의 인권이라는 게 가장 중요한 것이고, 그 아이들이 인권에 대한 그러한 감수성을 어려서부터 가져야 나중에 성인이 돼서도 그런 성숙한 그러한 시민이 될 수 있다 하는 게 그 사람들의 기본이에요. 그래서 우리로선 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예요. 아이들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굉장히 촘촘하게 이 사람들은 규정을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면 숙제도 딱 규정이 있어요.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은 삼십 분 이상 아이들이 공부해야 되는 숙제 못 내게 돼 있어요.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은 삼십 분, 삼, 사 학년은 사십 분, 오, 육 학년은 오십 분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뒤도 촘촘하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해서 한 시간 반, 구십 분 이상 고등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집에 가서 숙제를 학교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숙제 규정이 다 있어요. 그리고 토요일과 일요일 날은 숙제 내선 안 돼요. 놀아야 되는 거죠. 그 규정이 대부분의 주마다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 입장에선 어떻게 해서요? 그 규정이 중요한 이유가 부모가 공부하라 그러면 그 규정 딱 들이밉니다. <laughs> 이걸 보세요. 더 이상 하라는 건 인권유린이에요. 애들이 벌써 그렇게 나와요. 우리로선 상상할 수 없는 거죠. 예. 시험 규정도 있어요. 시험 규정도. 시험도 일주일에 두 과목 이상 못 봐요. 규정이. 하루에 한 과목 이상 못 봐요. 하루에 한 과목, 일주일에 최대 두 과목. 왜 그렇게 써요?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집중적인 스트레스를 주는 그것이고, 그것을 반복적으로 할 경우에 의학적으로 상당히 큰 그러한 심리적 상처를 남긴다. 그런 근거를 가지고 시험 규정도 그렇게 해놨어요. 일주일에 두 과목, 하루에 한 과목 이상 볼 수 없다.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우리 수능을 본 거예요. 수능. <laughs> 대학 수능. 몇 과목을 보나? 몇 과목. 에? 하루 종일 아이들 앉혀놓고 하루 종일. 에? 일곱 과목, 여덟 과목을 보죠? 그걸 보고 경악한 거예요. 그리고 하루 종일 본 걸 가지고 인생이 결정이 돼. 인생이. 세상에 이런 시험이 어디 있어요? 어느 나라에 이런 시험이 있나요? 사실은 우리 모두가 그런 끔찍한 인권유린을 일상적으로 받으면서 우리 심리가 내적으로 다 망가졌을 거예요. 대부분이. 그걸 우리는 정상이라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온 거죠. 그러니까 한국인들이 어떻게 정상적인 인간이 되겠습니까? 일상적으로 그걸 우리가 당해 온 거죠. 도저히 사실은 상상할 수 없는 것들이죠. 여러분, 뭐 저랑 비슷한 연배는 여기 안 계신 것 같은데, 그래도 아마 여러분들도 저보다 조금 젊으신 것 같은데 대부분 학교에서 큰 차이가 없을 거예요. 저 앞에 이제 교실에 가면 급훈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옆에 대개 이렇게 붙여놨어요. 예, 그 담임 선생님이 자기 나름대로 좌우명 비슷한 걸 또 붙여놨죠. 학교에 가보면. 저희 때는 제일 많이 붙어 있는 게 삼당사락이었어요. 삼당사락. 다 아시죠? 네, 삼당사락. 무슨 얘기예요? 예, 그렇죠. 떨어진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정말로 순진해가지고 네 시간 이상 잔 날은 엄청난 죄의식에 시달렸어요. 예? 정말로. 순진하게. 그런 말을 믿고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이엘오라고 아시죠? 국제노동기구. 여기서 육체노동도 여덟 시간 이상 하면 안 된다라는 게 국제적인 다 합의죠. 그런데 학습노동, 이것은 육체노동보다 쉬운가요? 꼭 그렇다고 볼 수 없죠. 그것을 우리는 하루에 몇 시간을 시켜요? 우리 아이들. 몇 시간을 시키나요? 예? 열 몇 시간을 시키는 걸 너무나 당연시하고 그것을 그 아이들이 당연히 감수해야 될 과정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들 자신이 이미 인권 감수성을 박탈당한 그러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그러한 소위 교육이란 이름의 학대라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내면하면서 아이고 그래도 요즘 아이들은 우리 때보다는 훨씬 낫잖아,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사실상 우린 일상적으로 교육이란 이름의 학대와 인권 유린을 저질러 왔다 하는 것이고요. 그 이유는 뭐겠어요? 다 경쟁에서 이겨야 된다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지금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불행한가 하는 것은 뭐 더 이상 사실 구구절절히 이야기할 필요 자체가 없는 것이고요. 실제로 자살률이 너무 높고요. 아이들의 자해 정도도 일상적으로 자해하는 아이들이 그렇게 많다고 하고요. 실제로 십 대, 이십 대, 십 대, 이십 대의 사망 원인을 보면 자살이 계속 일 위예요. 이런 나라는 없더라고요. 자살이 계속 사망 원인 일 위인 거예요. 작년에 이십 대 자살 그 원인을 보니까 너무 충격적이에요. 오십육 퍼센트가 이십 대 사망의 오십육 퍼센트가 자살이랍니다.
이십 대 아이가 죽었다 해서 가서 보면 둘 중에 하나는 자살이라는 얘기예요. 세상에 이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정말 이건 어처구니 없는 그러한 상황인 것이고요. 이걸 지금 우리가 다 그냥 더 이상 관심을 갖지 않고 방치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너무너무 불행한 아이들이 지금 한국 사회에서 자라고 있고요. 어찌 보면 아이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한국이란 나라에 태어나서 이러한 불행을 어려서부터 일상적으로 내면화하는 아이들이 돼 있는 것이고요. 그런 아이들이 성인이 되면 그 사회가 과연 행복한 어른들이 사는, 성숙한 시민들이 사는 그런 사회가 될 수 있겠어요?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의사들이나 소위 한국 사회에서 이런 교육제도의 엘리트라고 하는 사람일수록 미성숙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그들은 이러한 교육의 야만적 논리를 가장 깊이 내면화하고 성공적으로 거길 버텨낸 친구들이에요. 그럼 그 아이들 내면에 뭐가 있겠어요? 어마어마한 울분, 그런 게 쌓여있죠. 그리고 또 대학에 들어가고, 특히 의사들 같은 경우는 지금 전공의를 하면서 그 다음에 전공을 정하게 되잖아요. 그 과정에서 어마어마한 내부에 또 경쟁이 있어요. 끝없이 경쟁을 하는 과정에서 거의 성숙한 인간이 되는 건 불가능한 수준의 그러한 상황에 일상적으로 놓여 있다 보니까 저렇게 미성숙한 인간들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너무너무 놀라운 일이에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판사들. 양승태가 저렇게 어마어마한 사법농단한 거 다 아시잖아요. 모르세요? <laughs> 예. 무려 마흔일곱 개의 혐의가 있었죠. 지난번에 판사들이 어떻게 했나요? 예. 전부 무혐의 처분을 내렸어요. 정말 어처구니 없는 거죠. 거기에 바탕에 깔려있는 심리는 오만함이에요. 국민을 얼마나 깔보면 그런 일을 하겠어요? 그 사법부 내에서 거의 유일하게 이건 틀렸습니다, 이렇게 말한 사람이 딱 하나 있어요. 누군가요? 그렇죠. 이탄희 하나예요. 유일해요, 유일. 지금 검사들 하는 행태를 한번 보세요. 검사들. 이런 검사들이 있는 나라가 지구상에 어디 있어요? 김학의, 김학의. 발음하기도 힘들어요, 이 친구. 예? 그래도 제가 합니다. 힘들어도. 김학의가 저지른 범죄들 한두 가지인가요? 거기에 대해서 기소조차 하지 않는 거예요.
이런 것이 보여주는 게 뭔가요? 저는 더 놀라운 것은 검찰 내부에서 이건 말이 안 된다, 검찰이 이러면 안 된다 하는 자가 하나도 없어요. 다 입 다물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한국 사회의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 거예요. 지금 말씀드린 이러한 직업들은 소위 한국 교육이 만들어낸 전교 일 등들이에요. 그렇지 않나요? 네. 그 전교 일 등들이 벌이는 행태라고 하는 게 지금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네. 한국 교육은 이건 너무나 더러워서 빨았을 수가 없다. 어? <laughs> 그러니 이건 그냥 통째로 버려야 된다. 그리고 완전히 새로 시작해야 된다. 제가 이렇게 한국 교육에 대해서는 조금 극단적으로 비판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 행복도 항상 꼴찌예요. 전 세계적 비교를 하면. 아동 우울증 계속 세계 일 위입니다. 아동 우울증이란 말이 도대체 이게 말이 되는 말인가요? 아동이 어떻게 우울할 수가 있어요? 에? 우울한 아이라는 말이 어떻게 성립할 수가 있어요? 검은 백마 이런 말이 성립하나요? 검은 백마? 없잖아요. <laughs> 우울한 아이라는 말은 형용모순이에요. 아이가 어떻게 우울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한국 아이들은 기적적으로 우울해요. 정말 기적적인 거죠. 예? 아동 우울증이라는 것도 계속 세계 일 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이 불행한 상황에 있는 것을 방치한다고 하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안 된다는 거죠. 이런 교육은 근본적으로 바꿔야 된다 하는 거고요.